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 삼 회에 걸쳐서 애플의 재무제표를 저희가 분석하고 가치를 평가해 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가장 최근의 결산일인 구월 말 기준으로 봤는데요. 지금 영상 촬영 시점에, 어, 일 분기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죠. 일 분기 재무제표가 발표가 되어서 팀쿡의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간단하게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기 재무제표 실적 발표에서는 주석 없이, 아, 재무제표만 발표되었는데요. 먼저 대차대조표는 저희가 리뷰한 연말 재무제표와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이 규모 자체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자산 항목, 그리고 이 부채와 자본의 항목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이 숫자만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손익계산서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같은 기간과 비교된 형식으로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일 년 전 일 분기 실적과 지금 일 분기 실적이 비교가 된 거예요. 역시 환율은 일 달러에 천 원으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분기 매출이 백십구조 원 정도가 나와서 전기보다 증가를 했죠. 아이폰이 포함된 상품의 매출은 전분기와 거의 비슷합니다. 광고나 클라우드 등이 포함된 서비스 매출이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아래에 카테고리별로 더 자세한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폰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팔 퍼센트 정도로 아, 저희가 리뷰한 이천이십삼 년보다 오히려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이폰 위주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약 칠십조 원 정도로 전분기 대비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어요. 아니, 아이폰이 아직도 육 퍼센트나 성장을 해? 이미 살만한 사람은 다 산 거 아닙니까? 그냥 이렇게 보면 좋아 보이잖아요. 놀랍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단순하게 전분기랑 비교를 하거나 여기 나오진 않지만 증권사의 예상치와 비교하는 것보다는 더 큰 그림을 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는 단순히 이 페이퍼만 가지고 리뷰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분기별 매출을 비교한 그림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일 분기만 나온 상태니까 지금 라인이 아니고 이 점 하나만 있는 겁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이 이 파란색 라인인데요. 이 라인에 비교하면 이천이십삼 년 주황색이죠. 이게 더 아래쪽에 있잖아요. 모든 분기에 걸쳐서 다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모든 분기에 걸쳐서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매출이 하락했다는 얘기예요. 지난 영상 때 자세히 봤었죠. 서비스 매출을 제외한 모든 상품의 매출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을 포함한 거의 전 지역에서 매출이 감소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요. 거기에 연장선상에서 이 이천이십사 년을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하락한 이십삼 년도보다는 분명히 매출이 상승을 했지만 이십이 년의 매출까지는 극복을 못한 겁니다. 분명히 전분기 기준으로는 백십칠에서 백십구로 전체 매출이 이 점 일 퍼센트 증가를 했으니까 좋아 보였지만 이렇게 보니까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이천이십삼 년도 재무제표를 리뷰할 때 아이폰 유저의 현 제품군으로서는 애플의 성장은 거의 끝자락이 아니냐라고 의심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 분기 실적, 이 점 하나로 그 의심이 점점 확신으로 바뀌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분기 실적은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크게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애플에 투자하고 있었으면 지금 이 표를 보고 있으면 굉장히 우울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팀 쿡은 아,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uhasini. Good afternoon, everyone, and thanks for joining the call. Today, Apple is reporting revenue of a hundred nineteen point six billion dollars for the December quarter, up two percent from a year ago, despite having one less week in the quarter. E P S was two dollars and eighteen cents, up sixteen percent from a year ago, and an all-time record.
We achieved revenue records across more than two dozen countries and regions, including all-time records in Europe and rest of Asia Pacific. We also continue to see strong double-digit growth in many emerging markets, with all-time records in Malaysia, Mexico, the Philippines, Poland, and Turkey, as well as December quarter records in India, Indonesia, Saudi Arabia, and Chile.
네, 한글 번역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이 구글 자동 번역이라서요. 세세한 내용은 틀려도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정도면 훌륭하게 잘한 겁니다. 일단 애플 결산일이 몇 월 며칠 이게 아니고 구월 마지막 주 토요일이라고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의 기간도 달라지나 봐요. 전년도에는 십사 주가 일 분기였는데 이번에는 십삼 주가 일 분기다. 일 주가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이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일단 이렇게 운을 띄워놓은 다음에 온갖 좋은 얘기 다 하고 있잖아요. 여기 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역대 최고 기록을 기록했습니다. 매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분기 기록을 세우는 둥, 아, 자랑도 진짜 엄청 해놨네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우울한데 이 팀쿡 얘기만 듣고 있으면 애플이 잔치 난 줄 알겠습니다. 아, 먼저 여기 유럽과 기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일 분기의 지역별 매출이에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여기를 하고 있는데 아, 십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 유럽은 아메리카스에 이어서, 어, 매출이 이 위니까 중요합니다. 그런데 뒤에 보시면 데이터가 더 디테일하게 나옵니다만 전분기에 비해서 증가한 건 맞는데 이 년 전, 즉 이천이십 년도 수준으로 올라간 거예요. 증가를 해서. 지금 자화자찬하고 있을 대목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중국 얘기를 아예 쏙 빼놓고 있죠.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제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 팀쿡도 잘 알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는 코로나 관련해서 중국 공장이 강제로 폐쇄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팔고 싶어도 못 판 거니까 비록 이번에 십삼 주밖에 없었어도 그런 측면에서는 비교할 때 이번 분기가 대단히 유리하겠죠? 그런 것은 아예 언급조차 없습니다. 물론 실적 발표 후반부에 같이 나온 씨에프오 루카 마에스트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긴 합니다. 그때 정상적으로 영업을 했었더라면 더 매출이 증가했을 거고요. 그러면은 전 분기와 대비해서 이번 분기의 매출이 감소를 보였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계속해서 애플에서 가장 중요한 제품인 아이폰에 대한 팀쿡의 코멘트를 들어보죠.
Now let's turn to the results for the December quarter, beginning with iPhone. We're proud to report that revenue came in at sixty-nine point seven billion dollars, six percent higher than a year ago. The iPhone fifteen lineup has earned glowing reviews and been embraced by customers. The iPhone fifteen and iPhone fifteen Plus feature a gorgeous new design with color-infused back glass and contoured edges, Dynamic Island, A sixteen Bionic, and a new forty-eight megapixel camera system. And the iPhone fifteen Pro and iPhone fifteen Pro Max set the gold standard for smartphones with a beautiful and lighter titanium design, industry-leading performance with A seventeen Pro, and our most advanced camera system with the equivalent of seven Pro lenses and the ability to record spatial video. Features like emergency S O S and roadside assistance via satellite bring peace of mind to users when they travel, and I'm grateful for every note I've received about their life-saving impact.
예, 성능과 디자인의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해서 코멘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끝도 없이 자랑할 만한 제품인 건 그 누구도 부인하지는 않을 거예요. 당대의 씨이오가 회사의 대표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summary를 하는지 들어보는 것도 이렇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나 저희는 그 중에서 일 년 전보다 육 퍼센트 증가한 육백구십칠억 달러를 기록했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어서 리뷰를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팀쿡이 육십오 조에서 육십구 조로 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얘기를 한 건데요. 역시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를 해보면 우울합니다. 이십이 년 매출이 여전히 회복을 못했어요. 이런 아이폰 매출 추세는 아까 보신 전체 매출 추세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울한 상황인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세간에 관심이 많은 중국 매출에 대한 코멘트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국 매출에 대해서는 큐 앤 에이 세션에서 질문이 세 번이나 나왔는데요. 그 중에 두 번째 질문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중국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인데요. 간단히 요약하면 팀 쿡의 답변이 이렇습니다.
Yeah, if you look at iPhone in China, uh, mainland, which I think has been the, the focus of a lot of interest, and you look at it in constant currency, so more of an operational view, uh, we were down mid-single digits on iPhone. And so it was the, the other, the other things that, that drove the uh, larger contraction year over year. On, a, on the good news side, we had solid growth on upgraders year over year in, uh, in mainland China, and we had four of the top six smartphone models in urban China. Uh, also, I D C just put out a note uh, that you may have seen that uh, where we were the top uh, brand in for the full year and for the December quarter. And so there's, uh, you know, some good news along with, uh, obviously we'd prefer not to contract.
예, 계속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시죠. 삼 년치의 어떤 일 분기, 일 분기에 대한 데이터만 비교한 차트입니다. 전분기에 비해서 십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팀쿡은 일정한 통화로 보면 환율 영향을 제거하면 한 자릿수 중반대로 감소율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전년 대비 감소의 영향은 다른 요인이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예. 어, 일정한 통화로 본다면 운영 측면에서 보면 아이폰이 한 자릿수 중반 정도로 하락했습니다. 원문은 mid single digits라고 나오고 있네요. 십삼 퍼센트의 하락에서 좀 더 의역을 해보면 이 중에서 판매량의 증가가 오십 퍼센트 정도 영향을 미쳤고 환율을 포함한 가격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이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죠. 중국에서는 지금 수량 방어도 안 되고 가격 방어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수량 방어는 아이폰이 예전처럼 안 팔리는 거고요.
가격 방어는 위안화 환율이 떨어져도 고객에게 전가를 못 시키고 있는 것 and 버전업 제품이 발표될 때의 원래의 가격 인상분도 중국에서는 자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다음 질문에서 팀쿡은 애플이 중국에 온 지 삼십 년이 되었고 장기적으로 볼 때 중국에 대해 매우 낙관적이라고 추가적으로 답변을 했는데요. 애플이 발표한 실적의 숫자를 보면서 그리고 팀쿡의 얘기를 들어보면서, 어, 투자자의 입장에서 해석하자면 이 중국 파란색 라인은 앞으로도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예, 이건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분석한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 현재 연차 재무제표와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의 일 분기 재무제표를 연속해서 보고 팀쿡의 커멘트까지 보니까 비전 프로가 정말 잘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애플 삼 회차 영상에서 지금 현재 매출보다 두 배 정도 잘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애플의 주가가 형성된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비전 프로가 일억대 이상 팔려야 되는데요. 일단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오십만 대 정도 팔릴 것 같다고 하는 예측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이십사 년도에 이백 배 정도가 팔려야 일억대가 되는 거예요. 아이폰이 지금 이억대 조금 넘게 팔리고 있으니까 그 절반이 팔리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애플의 다음 키워드인 비전 프로에 대한 팀쿡의 커멘트를 들어보면서, 어, 일 쿼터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each product has its own journey, and so I wouldn't want to compare it to any one in particular. I would just say we couldn't be more excited uh, internally. We've gotten an incredible amount of excitement from developers and from customers that can't wait till tomorrow to pick up their units. Uh, and we're incredibly uh, proud to be able to demo the unit in so many of our stores in the in the U S starting tomorrow uh, for people that are that wanna check it out. And so we'll we'll see and, and uh, report the results of it in the wearables category uh, that that you're familiar with. Um, I think the if you look at it from a price point of view, there's an incredible amount of technology that's packed into the product. There's uh, five thousand patents in the product, and it's of course built on many uh, innovations that Apple has spent multiple years on, uh, from, from silicon to displays, uh, and, and significant uh, A I and machine learning, uh, all of the, the hand tracking, the room mapping, all of this stuff is driven by A I. And, and so we're, we're incredibly excited about it. I can't wait to be in the store for tomorrow and, and see the reaction myself.